워렌 버핏, 일론 머스크, 빌 게이츠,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독서입니다. 워렌 버핏은 하루에 최대 500페이지를 읽는다고 하고, 일론 머스크는 로켓 공학을 책으로 배웠다고 합니다. 또한 빌 게이츠는 매년 50권 이상의 책을 읽으며 사업의 아이디어를 얻는다고 하죠. 이들은 모두 글을 사랑하고 글을 통해 가치를 높이는 법에 통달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독서에 관한 책을 쓴 저자가 된 기념으로 독서를 하는 누구에게나 도움이 될 만한 노하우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독서에 대하여 본인의 노하우를 가진 분들에게는 도움이 조금 안 될 수도 있지만, 독서의 더 큰 방법을 찾고 있는 분들, 독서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또한 내 외면적으로 자신의 가치를 키우고 싶은 분들에게 오늘의 영상을 추천드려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펜으로 적어가며 읽어라입니다. 책을 더럽힐수록 나에게 많은 것이 남습니다. 처음 독서를 시작했을 때는 책을 참 깨끗하게 사용했습니다. 시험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닌데 펜으로 책에 무언가를 써내려간다는 게 여간 귀찮은 게 아니었죠. 그러다가 정체기가 왔습니다. 아무리 읽어도 늘지 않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펜을 들어서 책을 더럽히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연필로 밑줄 긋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생각을 메모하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 색깔의 펜으로 개념을 분류하는 연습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독해력과 사유력이 무척 향상됐는데요. 책을 읽으며 밑줄을 긋거나 메모를 하는 행위는 뇌의 여러 부위를 동시에 활성화시켜서 기억에 오래 남게 되어 일명 기억 강화 효과를 만든다고 노르웨이 과학기술대 오드리 판데르 메이르 교수팀이 과학 저널 심리학 프런티어스에서 말합니다. 또한 존스 홉킨스 대학교에서도 학생들이 더 어려운 학술 자료를 이해할 수 있도록 더 쉽게 그리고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이 책에 글을 써서 능동적으로 독서하는 방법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오늘부터 책을 읽을 때 펜을 들어서 책을 더럽혀보죠. 두 번째는 쉬운 책을 10권 읽어봐라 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해하기 어려운 분야가 있다면 쉬운 책을 10권 읽어보기를 권장합니다. 금융, 역사, 지리, 과학 이런 전문 지식을 요하는 분야들을 읽게 될 때 아, 왜 이렇게 어렵지 하며 괴로워하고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저도 효과를 봤거든요. 이 쉬운 책을 여러 권 읽으면 기본 개념과 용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져서 해당 분야의 기초를 탄탄히 다질 수 있는 기초 지식 강화 효과가 생긴다고 하고요. 특히 쉬운 책을 여러 권 읽는 것의 장점 중 하나는 일정 간격을 두고 동일한 내용을 반복하면서 학습 내용이 더 잘 기억될 수 있는 간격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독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느낄 텐데 인생 살면서 꼭 한번 읽고 싶은 스테디셀러군들이 있어요. 이게 근데 비전공자들에게 무척 어려운 책들이 많죠. 예를 들어서 러셀의 서양 철학사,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맨큐의 경제학, 곰브리치의 서양미술사 등 이런 깊이 있고 방대한 책을 읽고는 싶은데 엄두가 안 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려운 양서를 읽는 것에 벽을 부딪히고 있고 답답하신 분들이라면 저도 했던 방법인데 쉬운 책을 여러 번 읽어보세요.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는 일기 쓰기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글쓰기를 해보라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도 10년 넘게 일기를 쓰고 있거든요. 단순히 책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글쓰기까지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대학 입시위원회에 따르면 글쓰기를 잘하는 것이 일자리를 얻는데 필수적인 조건이라고 강조합니다. 또한 고액 연봉을 가르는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미국 전체 일자리 중에서 3분의 2가 글쓰기 능력이 필요하고 특히 임금, 고임금 직종인 서비스나 금융, 보험, 부동산 부문으로 가면은 50%가 글쓰기 능력과 직결된다는 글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어떠한 칼럼에서 봤습니다. 또한 글을 쓰면은 감정 표현과 정서에도 좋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스트레스 지수를 낮추고 자기 객관화를 높이고 더 건강한 사고방식을 갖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단순한 글쓰기에서부터 점점 다양한 형태로 변형해 보세요. 일기인데도 소설 형식으로도 써보고 철학가처럼 논리를 구축해 보기도 하고 혹은 시처럼 다채로운 어휘를 사용하다 보면은 글에 대한 깊이가 늘어갈 겁니다. 자, 네 번째는 논증하기입니다. 논증하는 구조의 책을 읽거나 그리고 논증하는 형태의 글을 써보는 건데요. 이 비판적 사고, 논증적 사고가 떨어지는 사람은 현실을 지나치게 단순화하는 습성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언가 복잡한 개념이 있으면 회피하게 되고 극단적인 이분화 사고로 이어지게 되고 심한 사람은 강한 독단주의에 빠지게 되어 인생이 고립 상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비판적 사고가 가능한 사람, 논증적 사고가 가능한 사람이 오히려 호기심도 많고 열린 마음이 되고 모호함에 대한 관용, 생각에 대한 생각, 편견에 대한 재고를 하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고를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훈련할 수 있는 게 독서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논증적인 독서를 추천합니다. 철학이던가 과학 같은 분야가 대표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지식인들, 저자 중에서 지식인들이 쓴 책을 추천합니다. 유명한 서적이지만 저는 제레드 다이아몬드 교수의 그 총균쇠 같은 책을 읽으면서 논리를 이해하고 구축해가는 과정을 배웠는데요. 세상의 운명을 바꾼 건 총균쇠다. 이 아주 짧은 말을 증명하기 위해서 748페이지를 써내려갔습니다. 대단하죠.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도 비슷한 책이고요. 과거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도 이와 같이 논증해 나가는 과정들이었습니다. 이런 논증하기, 비판적 사고를 가지면 정말 업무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쉽게 읽히는 책도 좋지만 논리력을 사용해야 하는 책들도 읽어보기를 추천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휘를 늘려라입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어휘력이 높은 아이들이 친구를 사귀고 배우고 교류하는데 훨씬 능숙하다고 합니다. 또한 이러한 아이들이 학교에서 생활을 잘하고 이후에 사회생활을 더 쉽게 하는 경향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저희가 생각해보면은 일상에서 쓰는 말들은 매우 한정적입니다. 예를 들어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도 정말 맛있다, 개맛있다 개쩐다, 이런 단순한 표현들만 쓰게 되잖아요. 이와 같은 어휘의 결핍, 언어의 관성을 깨닫고 시를 찾게 되었습니다. 시를 읽으면서 글로 그림을 그리는 법을 배워나갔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픔이 유순해진다, 온유한 미소, 연한 바람이 느껴진다, 찬란한 뭇별들, 뿌연 연무와 같이. 처음 보면은 이런 말들이 무슨 뜻인지 아리송해 보이지만 뭔가 느껴지는 그 묘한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계속 담아내는 겁니다. 일상생활에서 다채로운 표현을 하는 게 어려울 수 있으니까 글을 읽고 쓰는 것으로 습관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쌓이면 가령 공적인 자리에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때 저절로 유려한 표현을 쓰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글과 접촉해 보세요. 매우 재밌을 겁니다. 네, 오늘은 독서를 하는 누구에게나 도움이 될 만한 노하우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간단히 홍보를 하자면 앞서 말한 여러 노하우들을 제 책에서 더 자세히 담았습니다. 현재 밀리의 서재에서 전체 월간 랭킹 20위권, 그리고 자기개발 인기 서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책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개무량하고요. 제가 누렸던 변화의 힘이 많은 분들에게도 나눠지기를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